깊은 호흡 명상 5분의 뇌과학, 행복한 브레인. 깊은 호흡 명상 5분의 뇌과학. 단 5분, 호흡을 조절하면 뇌가 반응한다. 자율신경계, 감정 뇌, 실행 기능까지 회복시키는 가장 간단한 뇌훈련. 1. 왜 깊은 호흡인가? 호흡은 유일하게 의식적으로 조절 가능한 생리 반응. 자율신경계에 직접 작용으로 심박수, 뇌파, 스트레스 반응 통제. 5분만으로도 뇌의 기능적 연결성, functional connectivity의 변화 유도 가능. 2. 깊은 호흡 명상이 뇌에 미치는 변화. 1. 전전두엽 활성화, 자기통제, 집중력, 감정 억제 담당. 호흡 조절 시 의식적 주의 전환으로 실행 기능 강화. 2. 편도체 억제, 위협 감지 및 공포 불안 처리 센터. 느린 호흡으로 편도체 과잉 활성 진정으로 불안 감소. 3. 자율신경계 균형 회복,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밸런스 조절. 깊은 호흡으로 부교감신경계 우세하여 이완 반응 유도. 4. 시상과 해마 기능 조절, 감각 입력 통합 및 기억 회로의 안정감 부여. 호흡 인식 훈련으로 시상 안정되어 해마 연결성 강화. 5. 전측 대상 회피질 활성화, 감정과 인지 통합, 자기조절의 핵심 부위, 주의 전환과 더불어 감정 수용 태도 강화. 3. 신경생리학적 효과 요약, 알파파 증가, 베타파 감소로 이완 안정 상태 유도, 심박변이도 증가로 자율신경계 유연성 향상, 코르티솔 감소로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 효과, 세로토닌 가바 분비 증가로 진정 기분 안정 효과, 기억력 및 학습 능력 개선으로 해마 안정화 효과. 4. 연구 근거, Isle Harvard Medical School. 5분의 호흡 명상으로도 전두엽 및 전대상 피질의 기능적 연결성 증가 확인. 이 Stanford University. 의식적 호흡 조절은 불안 민감도를 조절하는 편도체 전전두엽 회로 활성 조절에 도움. Sam University of Wisconsin. 5분 명상만으로도 초보자에게서 스트레스 반응 감소 및 감정 안정지표 유의미한 변화 확인. 5. 실천을 위한 추천 호흡 루틴. 1 1단계 4초간 천천히 들이쉬기. 폐에 공기가 가득 차는 느낌을 인지하며 집중. 심박수 조절 시작, 뇌의 주의 집중 신호 전달. 2 2단계 2초간 숨 멈추기. 공기 유지를 통해 충동 억제 회로 활성화, 전전두엽 집중력 및 자기조절 기능 촉진. 3 3단계 6초간 천천히 내쉬기. 부교감 신경을 자극하여 몸과 마음의 이완 유도, 불안과 스트레스 감소에 효과적. 4 4단계 5분간 이 과정을 반복. 1분당 5에서 8회의 호흡 속도를 유지하며 꾸준히 반복. 전체 뇌 안정화 및 감정 조절 능력 향상. 6. 마무리. 단순한 호흡이지만 그 안에 뇌의 감정 의지신경 연결 회복력이 담겨 있습니다. 하루 5분, 깊은 호흡은 자기조절의 뇌회로를 다시 켜는 스위치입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